1월 30일 화요일 김유정의 톡톡 동해안입니다. 올 한 해는 포항의 책 읽기 붐이 일 전망인데요. 바로 대한민국 독서대전 행사가 경북에서는 처음으로 포항에서 열리기 때문입니다. 이번 행사는 9월이지만 3월부터 책의 도시 선포식을 시작으로 연중 다양한 독서 관련 행사가 다채롭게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포항시립도서관 김분선 팀장과 자세히 알아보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대한민국 독서대전, 이게 어떤 행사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대한민국 독서대전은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으로 매년 한 지자체를 책의 도시로 선정해서 약 1년간 다양한 독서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행사입니다. 특히 9월 독서의 달에 3일간 본행사를 개최해서 지역 독서 문화 진흥에 기여하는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책 축제 행사입니다.
네, 대한민국의 최대 규모 축제다라고 하셨는데 이게 경북에서는 이제 처음으로 포항에서 열리게 된 거잖아요.
네네.
어떻게 포항에서 개최하게 됐습니까?
네, 아쉽게도 대구 경북에서는 한 번도 개최된 적이 없어서 저희가 지역 시민들의 문화 욕구를 충족시키고 또 타 지역에 우리 지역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공모 사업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렇게 공모사업에 도전을 하게 됐고 선정이 된 거잖아요.
네네.
네, 포항 시민으로서 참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그동안에는 이 독서대전 어떤 도시에서 열렸고 주로 어떤 행사들이 마련되는지도 궁금합니다.
2014년에 제1회 이제 경기도 군포시에서 시작해서 작년 고양시까지 총 10년간 개최가 되었는데, 올해 포항시에서 열리는 대한민국 독서대전은 11회째 맞는 행사입니다.
네.
그러니까 3월 책의 도시 선포식을 시작으로 연간 프로그램이 이제 1년간 진행이 되고 9월 본행사에는 약 한 100여 개의 출판사 북마켓이 열리고 그리고 작가와의 만남, 체험 부스 등 대규모의 책 행사가 펼쳐지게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이번에 이 포항에서 진행될 독서대전의 주제는 이 책으로의 항해로 정해졌더라고요.
네네.
네.
포항은 해양 도시로 이제 다양한 해양 문화를 품고 있는데 그런 지역적 특색을 살려서 다른 개최지에서는 한 번도 다루지 않았던 바다에 초점을 저희가 맞췄습니다. 그래서 동해바다 책을 만나다라는 주제와 책으로의 항해라는 슬로건으로 2024 대한민국 독서대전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정말 이제 포항에 어울리는 주제로 잘 잡으신 것 같은데 이 본 행사가 이제 독서의 달인 9월에 열리지만 그 전부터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진행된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행사들 마련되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말씀드린 대로 이제 3월 달에 책의 도시 선포식을 시작으로 2024년 대한민국 독서대전 개최지인 포항을 이제 선포식을 통해서 알리고, 그리고 이제 11월까지 관내 도서관을 중심으로 다양한 곳에서 연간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는데요.
네. 네.
바다를 주제로 한 프로그램을 기본으로 지역 출판사나 서점, 그리고 또 학교와의 연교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등 전시, 강연, 체험, 학술 토론, 그리고 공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형태의 이제 독서 문화 프로그램들이 진행될 예정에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지역에 있는 학생들도 그렇고 되게 많은 시민들이 이런 프로그램들에 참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네네.
특별히 그러면 메인 행사로는 어떤 것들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까?
바다라는 주제와 관련된 포항의 해양 문화를 알릴 수 있는 프로그램을 준비 중에 있는데, 저희 동해안의 인문 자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프로그램이나 해녀와의 만남, 그리고 바다 관련 도서를 뮤지컬로 이제 변형해서 공연을 하는 등 포항이 가진 특징을 살릴 수 있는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오.
특히 독서 관련 기관 단체들뿐만 아니라 전 국민이 관심을 가지고 즐길 수 있는 행사를 준비해서 대한민국 독서대전이라는 그런 네이밍에 걸맞는 그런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독서대전이라고 해서 뭐 독서와 관련된 행사 이런 것들만 준비한다고 생각했는데 뭐 바다로 만든 뮤지컬도 진행되고 되게 다양한 것들 많이 준비가 되니까 또 포항을 홍보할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네네.
시민들을 대상으로 또 행사 아이디어 공모를 한다고 하던데 이건 어떤 내용이에요?
네, 지난 29일부터 3월 3일까지 이제 저희가 진행하는 연간 프로그램과 본행사에 활용할 수 있는 시민들의 아이디어를 공모 중에 있습니다. 이게 아이디어 제시 부문과 이제 본인이 직접 참여해서 이끌 수 있는 두 부분으로 이제 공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여기 아이디어를 공모해서 채택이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죠?
이제 본인이 제안하고 싶은 아이디어를 도서관 이메일이나 직접 방문하시거나 해서 제출을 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공모 이제 심사를 통해서 최우수 1명, 우수 2명, 장려 3명 등 총 6편의 우수 제안서를 선정할 계획이고요.
네.
그리고 아이디어 제시 수상자에게는 최대 30만 원의 시상금이 수여되고, 직접 참여의 경우에는 선정된 아이디어에 대한 운영비를 지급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뭐 이렇게 시민들의 아이디어를 받는다는 자체가 우리 주민들의 생각과 이런 아이디어들을 함께 만들어 가겠다라는 의미에서 참 좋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기회에 좀 시민들이 책을 더 가까이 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지금 그러면 진행되고 있는 원북 추천도 받고 있다고요?
네, 저희가 매년 한 권의 책을 선정을 해서 1년 동안 이제 이 책을 시민들과 함께 읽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제 원북 원포항이라는 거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 어린이 부분, 청소년 부분, 일반 부문으로 해서 총 3권의 책을 선정을 하는데, 지금 시민들로부터 어떤 책이 올해의 책이 되었으면 좋겠냐 하고 이제 추천을 받고 있어요.
네. 네. 네.
이 추천은 시민들이 직접 홈페이지나 아니면 도서관을 방문하여서 추천을 할 수 있고, 요게 이제 1차, 2차 심사를 거쳐서 총 최종 이제 4월에 원북이 선정이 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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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년 진행을 하잖아요.
네.
이렇게 원북을 통해서 선정된 책을 보고 정말 그 책을 보니까 어떤 것들이 관심 있는지 우리 시민들에게도 또 좋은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은데 이런 다양한 행사들 많이 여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우리 시민들이 정말 많은 관심을 갖고 또 우리 지역에서 열리는 독서대전 잘 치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기회에 시민들이 책을 더 가까이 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는데요. 마지막으로 독서대전 행사와 관련해서 또 더 준비하고 있는 일이나 바라시는 점 말씀해 주시죠.
지난 10년간 성공적으로 개최된 대한민국 독서대전을 바탕으로 11회째 맞는 이제 올해는 독서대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이제 독서대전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역대 어느 지자체보다 강한 열정을 가지고 새로운 대한민국 독서대전 10년을 준비하는 또 다른 시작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도서관만 준비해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전 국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2024 대한민국 독서대전 포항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네. 2024년 대한민국 독서대전이 대구 경북에서는 처음으로 열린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포항시립도서관 김분선 팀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